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규아.
아가테입니다. 그리고 오늘은 우리 어디 왔습니까?
여기 킨텍스.
고양에서 있는 킨텍스인데 작년에 내가 혼자 갔던 그린뉴딜 전시 가고 있는데 작년에는 오빠 바빠서 못 갔지만 야씨 작년에 제가 혼자 갔지만 오빠 그때 바빠서 못 갔는데 올해는 같이 가보기로.
그린 뉴딜이라 그러니까 환경 이런 거에 더 집중하는 거라서 난 되게 좋게 생각해. 그린 뉴딜 엑스포는 수소, 전기차, 전기차 배터리, 신재생에너지, 저탄소 친환경 에너지 등을 볼 수 있는 엑스포입니다.
그럼 어떻게부터 시작할까요?
일단 여기 A, B, C 이렇게 있는데 A부터 시작합시다.
1번부터 끝까지 이렇게 가는 게 그냥 제일 편하지 않을까?
한 바퀴 돌아보자. 약간 이게 전문적인 단어나 용어들이라서 조금 어려운 말들도 되게 많아. 그래서 잘 봐야 돼, 이거.
한국어도 안 씁니다.
<laughs> 아니, 그렇지만 그래도 이게 에너지 관련된 용어라서 좀 달라.
맞다. 오빠한테 좀 어려울 수도 있어.
아니, 그거 아니다, 여러분.
여기부터 시작한 것 같은데? 지금처럼 계속 살면은 탄소 때문에 살 수 못하게 될 거니까 이거 병화돼야.
전 세계가 다 같이 해야 되는 우리의 숙제?
그래서 우리 오늘처럼 차 빌려서 가는 거가 아니라 오늘처럼 지하철로 오는 게 정답이죠.
네.
<laughs> 이런 이야기들 보면 처음에는 너무 과학적인 느낌 받을 수도 있지만 실제는 이거 다 우리 미래 이야기입니다. 그러면 미래 수소도시에서 살기 어떨까요?
기체 수소를 액체로 만드는 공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, 그래서 여기 튜브 트레일러에 기체 수소가 들어가 있고요. 피드 가스로 해서 쭉 들어갑니다.
그러면 혹시 나중에 그 액체로 저장했을 때는 이렇게 쓰이는 용도라든지 다르게 그런 게 있을까요?
네. 예. 쓰이는 거는 기체 수소나 액체 수소나 똑같이 쓰이는데요. 액체로 만드는 원인은 딱 하나입니다. 부피가 800분의 1이래요. 예, 대용량으로 운송할 때는 액체로 만들어가는 게 훨씬 더 경제성이 있어서.
알아들었어?
조금? <laughs> 조금?
<laughs> 이게 왜냐하면 그 돈과도 관련이 많아. 이게 큰 부피라서 이걸 그대로 가지고 오게 되거나 운반하면 너무 많은 돈이 들어서 자동차 이런 것도 많이 굴러가면 많이 굴러갈수록 안 좋은 것도 많이 나올 수 있잖아.
그렇지.
아, 내가 왜 연결되는 줄 알았어.
어?
왜 연결되는 줄 알았어.
아.
그래서 아마 우리 뒤에 있는 게 이게 그 탱크일 거예요.
와우. 지난번에 내가 왔을 때 오빠가 이거 너무 어려운 거야 했더니 지금 보니까 더 재밌어해.
<laughs> 어렵지만 그래도 재밌어.
<laughs> 이것도 그런 거 있잖아. 그 설명 따라 달라. 어렵게 설명하면 진짜 나 몰라 그 생각할 수도 있지만 조금 더 쉽게 이제 그 설명도 듣고 하면은 거의 다 대부분 사람들이 알아야 되는 거지.
그건 맞지.
<laughs>
자연에 있는 물에서부터 시작해서 다 모든 걸 만들 수 있다고 치면 정말 최고의 에너지 같은 느낌이야.
그리고 내가 더 신기한 거는 어릴 때는 이런 거 와, 미래 사람들이 이렇게 살겠다 그 이런 아이디어 있었는데 지금 약간 뭐 10년 뒤, 20년 뒤, 30년 뒤 예산들이 실제 예산들이 있어서 더 신기해.
나는 저 친구, 그 귀요미 친구는 뭐 하는 데인지 나 궁금해.
어떤 거? 역시 우리 커플의 어린이네, 어린이.
이번 엑스포에서는 수소에너지뿐만 아니라 전기에너지와 저탄소에 대한 다양한 것들을 보고 들을 수 있어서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.
운전자를 바꿔가면서 운행을 할 수 있어요.
아, 그쵸, 그쵸, 그쵸.
운전자가 배터리라든지 고압수소의 뭐 단점이 아니라 한계가 결국 비행 시간이잖아요.
그쵸, 채공 시간.
우리나라에 뭐 IT가 워낙 발전했기 때문에 뭐 임무 장비 그러니까 뭐 센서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이미 우리나라 뭐 따라올 나라가 없고, 그러니까 이제 가장 뭐든지 제한되는 게 얼마나 날 수 있느냐, 이제 그 부분이잖아요.
그쵸.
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극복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서는 가장 좋은 에너지 효율을 가지고 있는 거는 소형 원자로고요.
아, 그쵸, 그쵸. 아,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.
<laughs> 그죠?
네.
그 소형 원자로 다음에는 제가 알기로는 액체 수소가 아마 그 다음일 겁니다, 아마. 예. 그래서 물론.
아,
와우, 제가 좋아하는 드론에 대한 부스들도 많았어요.
어떠셨나요?
오늘 나는 조금 공부를 하는 느낌이었지만 근데 옛날에 나 학교 다닐 때처럼 어려운 느낌이 아니었어.
왜냐면 내 생각에는 내가 오늘 확실히 배웠던 거 하나는 그냥 거의 가서 읽으면, 부스에서 가서 읽으면 되게 어렵게 보일 수도 있거든? 근데 이제 사람한테 말 걸고 이제 물어보면 사람 설명하는 거 확실히 조금 인간적인 느낌으로 설명하니까 뭔지 알지?
응.
인간적인 느낌으로 설명하니까 조금 일반인도 이해할 수 쉽게? 그거 하는.
그래서 그림 일단 처음에 나는 이렇게 했어. 그림 먼저 보고 어떤 건지 한번은 이해했다가 조금 어렵거나 그런 부분들을 설명해 주신 분들한테 다시 설명 들었는데 이렇게 들으니까 그림만 보고는 잘 몰랐는데 설명해 주시니까 너무 쉽게 잘 이해할 수 있었어.
음, 음,
그리고 오늘 하나 배운 게 앞으로는 정말 조금 이렇게 환경에 대한 생각을 좀 더 많이 해야 된다는 걸 느꼈고, 앞으로는 우리가 좀 더 대체 에너지 활발하게 개발하고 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더 해야 된다는 노력?
음, 그거 맞아요. 비 오긴 하지만 솔직히 오늘 계획이 여기 킨텍스 끝나고 일산호수공원도 구경하려고 했는데 한번 지나가기만 하자. 지나가는 걸로만 합시다.
비 와서 안 될 것 같아.
비 와도 지나가기만 해야지. 어차피 밥이 거기 있으니까.
네, 알겠습니다.
일단 가봅시다. 이제 밥까지 먹고 다 끝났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날씨 별로 안 좋아서 오빠 운이 좋다.
다행이다.
<laughs> 원래 그 일상호수공원 사진도 찍고 그러려고 하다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처럼 이 영상 좋았다면 좋아요 누르시고
구독하기도 한번 해주세요.
안녕.